좋아요. 새 Tom's Simple Storage Mod의 필터들은 어떻게 작동하나요? 기본적으로 세 가지 필터가 있는데 하나는 여러 아이템을 필터링할 수 있어요. 다른 하나는 아이템을 손상이나 태그로 필터링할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인벤토리에 있는 아이템만 넣을 수 있고 마지막은 태그로 아이템을 필터링해요. 이것들이 제작법이에요. 그럼 이걸 어디에 적용하나요? 기본 아이템이나 아이템 hopper 같은 곳에 적용돼요. 아이템 필터를 사용해서 여기에 아이템을 넣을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참나무를 선택해 볼까요? 여기에 아이템을 넣고 설정하면 참나무만 통과하고 나머지는 거부돼요. 태그 필터도 있어서 원하는 태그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통나무나 참나무 줄기만 선택할 수 있죠. 이건 모드 같은 걸 할 때 유용할 거예요. 마지막으로 다형성 아이템 필터요. 보세요. 다형성 아이템 필터를 넣을 건데 안에 또 다른 게 있어요. 여기에 참나무를 넣을 거예요. 여기 절반을 넣을 건데 보시다시피 안 움직이죠? 자, 여기에 32개를 넣으면 필터 덕분에 움직이기 시작해요. 이 필터는 같은 아이템이 인벤토리에 있으면 들어가게 해줘요. 네, 이렇게 간단해요.